김준혁입니다. 제가 오늘 일본 교과서도 좀 갖고 오고 피티 자료도 준비하고 많이 했는데 앞에 여러 질의들이 좀 있어서 기존 준비한 거는 좀 안 하고 좀 다 좀 새롭게 하겠습니다. 장관님, 그 제가 지난번에 대정부 질의할 때 계셨었죠?
네, 잘 들었습니다.
예.
네.
한덕수 총리님께서 제가 보여줬던 피티를 보시면서 이게 우리나라 교과서입니까? 라고 한 거 기억나시죠?
네, 뭐 기억하고 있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예. 제가 그때 그 피티에 어떤 것 지적해서 했었습니까?
그 일본 제국주의의 그 이제 그 지도를 보여주시면서 그 진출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네. 진출이란 표현이 분명히 있던 거, 예. 침략이라고 해야 되는데 그때 총리님도 침략이라고 하는 게 맞는데 진출이라고 해서 어, 이거는 이게 우리나라 교과서입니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혹시 제 대정부 질의를 한번 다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이런 얘기를 왜 드리느냐. 이 교과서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아까 장관님 진출이라는 말 없다고 하셨었는데 진출 지금 이야기한 거 맞죠? 그죠?
그 이제 그 지도에 그 하나 그 표시로 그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예.
아이, 그 지도에 표시여도 그걸 침략이라고 했어야 맞는 거죠. 그거는 너무 당연한 겁니다. 우리가 이 교과서가 너무 치밀하고 은밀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문제 제기를 했었던 겁니다. 아, 자, 그러면 제가
근데 그 표현을 제가 확인해 보니까 죄송합니다만 다른 교과서에도 또 그 같은 예, 예.
아니 어쨌든 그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네, 그 아마
그걸 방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뭐 저희도 그 부분은 수정, 네,
잘못된 건 잘못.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우리 김문수 의원님 반란군 이야기 할 때 아까 장, 장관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명령을 거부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건 반란군으로 해도 된다.
네, 네,
자, 그러면 다시 역사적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제가 역사전공장을 다시 또 이야기하기가 좀 그런데 사삼 때 국방경비대 제주 경비대 사령관 김익렬 연대장 기억하시죠?
네, 네,
예. 근데 경제학자한테 이 얘기까지 하면 그런데 김익렬 연대장이 당시 무자비한 제주도민 살육에 대해서 반대해서 명령을 거부했어요. 그래서 잘렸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어떻게 됐느냐, 그 뒤에 이분이 사단장 다 하고 국방대학교 총장까지 했습니다. 육이오 때 참전. 이분 반란군입니까 아닙니까? 이분이 반란군입니까 아닙니까?
네, 그 구체적인 그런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당시 미 군정부터 시작해서 국가가 제주도민 살육하라고 하는 거, 그 명령을 반대했어요.
제가 단 한 번도 지금까지 목소리를 높인 적이 없는데 장관님께서 잘못된 말씀을 하시니까 만약에 반란군으로 돼 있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수정하겠다. 왜? 대한민국 정부가 진실규명위원회에서 사삼과 관련해서 잘못된 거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건 반란이 아니다라고 명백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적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장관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거꾸로 왜 정부가 지금까지 해왔던 걸 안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건 잘못, 예, 예.
뭐 전혀 그렇지 않고요. 저희가 뭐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사삼 사건의 그런 이제 그동안의 그런 이제 해석에 대해서 뭐 충분히 존중하겠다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저도 장관님을 존중하, 예, 장관님을 존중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특정 그 표현에 있어서는 네. 네, 네, 네.
저는 이 교과서 여러 지적할 수 있는데 제가 검인정 기준이 있잖아요.
네, 네.
이 기준을 좀 요청을 정말 오래전에 했었습니다. 그런데 받지를 못했어요. 그러다 교과서 나오고 지난주에 받았습니다.
아, 예, 예.
지난주에 받았는데 검인정 교과서에 피티나 진짜 많이 준비했는데 하나만 올려주세요. 이거 하나만. 조금만. 자, 여기 보시면은 검인정 교과서 을사조약, 을사늑약 이렇게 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위에 보면 학계에서 통용된 학설을 따르게 돼 있어요. 이 기술이.
네, 네, 네.
그럼 지금 이천 년대 이후에 을사조약이라고 한국사 논문이나 어떤 기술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느냐? 조약이라고 하는 것은 합법적인 양 국가 간에 서로 인정되는 내용인데 왜 우리가 조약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지 않느냐? 늑약이라고 하는 것은 강제로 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물론 이 교과서 전체에서 한일 을사조약이라고 쓴 내용은 하나도 없어요. 단 하나도. 왜? 집필자들이 그렇게 안 쓰니까. 그런데 왜 교육부와 교육평가원이 이 검정 기준에 을사조약이라는 걸 넣었을까? 이걸 왜 넣었을까? 이십 년 이래 단 한 번도 을사조약이라고 쓰지 않았는데 이걸 왜 넣었을까? 이거는 거꾸로 이걸 넣으면서 집필자들한테 은연중에 써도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려고 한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밖에 의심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네, 의원님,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까 사실 다 모든 교과서가 다 을사늑약으로 표현을 했고요.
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을사늑약이라고 다 썼다고.
다 썼습니다.
다 썼.
예, 예.
그건 집필자들이 당연히 을사조약이 아니니까 다 쓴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그죠? 그런데 왜 을사조약이라고 슬쩍 넣냐는 겁니다, 저게.
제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지금 뭐 교과서가 예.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해가 안 간다는 겁니다. 저걸 넣은 거 자체가 저게 의도가 아니면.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이런 겁니다.
아니 장관님, 장관님 교수 시절에 업적평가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저 그래서 장관님이 전문서적 쓰면 이백 점 주고 저도 이백 점 하고 일반 교양서적 쓰면 어, 뭐 어떤 대학은 백이십 점 주고 어떤 대학은 백 점 주고 이렇게 하는데 그때 우리가 재간행하는 거, 책을 재간행하는 거는 똑같이 그 기준 점수를 주지 않습니다. 이건 일반적인 거죠. 그렇게 치자면 아까 강경숙 의원님이 말씀하시고 여러 의원님들 말씀하신 거에 한국학력평가원에 표지가리한 거 인정하셨는데 표지가리한 그 부분이 자 아이에스비엔이 있어서 인정된다고 하는데 이건 이미 재간행이기 때문에 똑같은 점수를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똑같은 점수를 줄 수 있게 편법적으로 만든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거죠. 이렇게 잘못된 거에 대해서 그러면 잘못된 거다라고 이야기하면 이거 법적인 소송 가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 잘못되는 거죠. 당연히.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대정부 질의 때도 끝나고 총리님 찾아가서 인사드리고 총리님 이 교과서는 정말 문제가 심각하니 수정할 사항 총리님께서 이 부분 다 수정하게 하겠습니다라고 했는데 아 이거 이만한 거 수정보다는 이거 제가 국감 때 오늘 제가 일본 여덟 종 교과서 다 준비해 놨고요.
네네.
그래서 일본 교과서하고 다 비교되는 내용 국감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 교과서 문제 해결하십시오.
네.